대학생 통학 시간이 평균 1시간 10분이나 된다는 한 매체의 기사를 읽은 나는 도대체 우리 대학생들은 이 시간에 무엇을 하는지 궁금해졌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 시간 동안 나는 스마트폰을 만진 기억밖에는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내 통학시간 모습부터 한번 관찰해보기로 했다. 관찰 카메라를 설치하고 나는 우선 스마트폰을 꺼내들었다. 얼마간 스마트폰을 열심히 하더니 곧 잠들었다. 그리고 계속 깨어나지 않았다. 목적지인 남부터미널에 도착해서도 계속 같은 모습이었는데 스마트폰 아니면 잠으로 삶이 이분화가 된 것 같았다. 스마트폰으로는 계속 잡담을 주고받는 카카오톡을 주로 많이 했고 페이스북으로 잡담은 계속되었다. 나에게 있어 통학시간이란 쓸모없는 시간 보내기 같았다. 다른 대학생들은 어떤 모습일까? 나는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다른 대학생을 한 명 만났다.
평소에 통학 시간에 무엇을 하시나요?
네. 음악 들으면서 카톡 하거나, 아니면은 스포츠 경기를 하면 그거를 많이 봐요.
음. 지금은 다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시간이죠?
네.
지금은 그럼 뭘 할 생각이에요?
지금은 우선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노래를 듣고요.
음,
그동안 와 있는 카톡이 있는지 확인을 해요.
음. 너무 시간 낭비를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평소에?
네, 시험 기간에.
그럼 어떤 식으로 통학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를 해야지 좋을지 생각해 본 적은 있나요?
뭐, 누구나 느낄 것 같긴 한데, 시험 기간 되면은 막, 아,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적은 시간이 아닌데, 그때 조금만 책을 봤더라면 내가 이렇게 전날 밤에 고생하지는 않겠지, 누구나 생각할 것 같아서 그냥 책을 본다던가, 마음은 항상 그날 배운 걸 복습하던데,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다면 대학생과 가장 가까운 스마트폰을 활용해 통학 시간을 이용할 수는 없는 걸까?
뭐 좌석이 없거나 이러면 못 앉는 경우에는 책을 보기가 힘들지 않아요?
못 앉거나. 네. 그럴 때는 학교에 사이트에 보면은 이제 교수님들이 강의 자료 올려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요즘에는 핸드폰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로 보거나 생각은 해요.
괜찮은 방법이네요.
네.
나는 스마트폰을 활용해 통학 시간을 잘 보내고 있는 또 다른 대학생을 만났다. 그녀의 집은 학교인 세종대학교에서 1시간 거리인 의정부. 그럼 대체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시간을 활용하는지 듣고 싶습니다.
통학 시간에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제 네이버를 제일 많이 쓰는데요. 주로 보는 거는 네이버에서 기사 같은 걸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영리병원에 관한 기사가 실렸는데, 그거를 이제 학교에서 배웠거든요. 한국무용론 시간에 배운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시사상식이랑 연계시켜서 볼 수 있어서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그럼 요즘 대학생들이 통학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대학생들이 많은데 어플을 활용해서 이렇게 통학 시간을 활용하다 보니까 시간 관리에 더 효율적이라든지 이런 점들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어플 안 쓰고 이럴 때는 그냥 자거나 이러면서 보낸 시간이 많았는데 스마트폰, 뭐 어플 이런 거 쓰면서 본인이 원하는 걸 할 수 있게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대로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하는 대학생들에게 또 추천해주고 싶은 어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제 전공이 이제 영문과니까 주로 그런 쪽이랑 많이 연결시켜서 쓰는 편인데, 이제 보통 토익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영어 단어 같은 거 많이 외우시는데 워드업이라는 어플이 있어요. 이제 영단어를 외울 수 있게 도와주는 어플인데 엑셀 같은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영단어를 쳐서 입력해주면 이제 그거 오가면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도서관에 앉아서 책 펴고 영어 단어 외우지 마시고 그런 식으로 오가면서 보시면 좀 더 집중력 있게 단어 외우고 이렇게 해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또 다양한 모습으로 통학을 하고 있는 대학생들.
지금 너네 때문에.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중한 자투리 시간이 주어져 있는 모습은 같다.
Feel the sunlight shining down on me. Let's speed it up and fly, let's just Glow tonight. See the falling stars now coming from up high. I'm falling in love and I'm feeling fine.
대학생 평균 통학시간 350분.
From the sky you can fly, just be with me. No matter where you go, I'm there for you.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보물이 될 수도 또 시간 때우기가 될 수도 있는 소중한 시간이다.
Feel the stars, spread your wings and fly with me. Start up up high and let's all fall in lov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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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to all the memories in the past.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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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let's just go tonight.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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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to all the memories in the past.